그겠지?
응.
어. 근데 사람도 건우야 그러고 있지 않을까? 내가 할 수 있는데 안 해가지고 못하는 게 있지 않는가? 내가 마음만 먹으면 나갈 수가 있어, 바깥에. 근데 안 나가는 거야.
응.
그런 경우가 있어?
뭐,
그 어떤 경우일까? 난 나가면 자유롭게 되거든? 근데 안 나가.
응.
왜 그럴까, 건우야?
너무 편해서 아닐까요?
여기가?
아빠 군대 나가기 싫었다며요.
어, 그런 거지. 왜냐면 바깥보다 여기가 더 편하면 안 나가겠지.
응.
또 뭐가 있을까? 그런 게 있을까 또?
자유가 없으니까 안 나가는 게 아닐까요?
아, 바깥 나가면?
오히려 여기가 더 자유가 있는 거.
아, 그렇지. 바깥 나가면 호랑이가 있어. 사자가 있어.
응.
잡혀먹잖아.
근데 우리 김태규 정도 샤기하다 혹시 들었어요?
어, 그거 비슷한 거야.
어떤 사람은 뛰었는데 그 신자방을 죽었잖아요. 근데 어떤 사람은 막 그걸 죽였잖아요.
어, 그렇지. 끈을 그때 번지점프를 하잖아, 이렇게. 그러면 끈을 묶어가지고 떨어지잖아.
네.
근데 떨어져갖고 안 죽지.
네.
근데 끈을 안 맨 상태에 떨어지면 죽어버리지. 그지?
응.
그러니까, 어, 끈을 맨 상태는 자유가 아니잖아. 그지? 자유가 아니잖아. 근데 생존하잖아.
그쵸. 그건
근데 끈을 푼 상태는 자유인데 죽어버리잖아.
응.
그지?
응.
그러니까 자유라고 하는 것도 어떨 때는 생존에 도움이 되기도 하고, 어떨 때 생존에 도움이 안 되기도 하겠지.
네.
또 뭐.